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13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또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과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제가 개인적으로 성경을 통틀어서 가장 좋아하는 장이 이 고린도전서 13장 이 사랑장입니다. 오늘은 사랑이 없으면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세상에서 불러지는 대부분의 예술이 이 사랑을 주제로 지어집니다. 노래는 물론이고 영화, 그림, 소설 모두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사람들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사랑의 가치를 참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에 대한 욕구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고 싶은 욕구도 있고 사랑받고 싶은 욕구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가 채워지지 않으면 마음이 병이 들고 말 것입니다.
의무만 있고 사랑이 없는 공동체는 한 개인을 소모시키기 마련입니다. 설사 가족이라 한들 서로를 향한 의무만 요구하고 사랑이 없다면 우리는 가정에서조차 채움을 받지 못하고 정말 괴로운 곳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수많은 이제 범죄자들 중에 대부분이 이 가정에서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깨어진 가정을 솔루션하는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것이 서로를 향한 의무만을 외쳤다는 것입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재정적인 지원, 성실하게 살 것을 요구하고 남편은 아내에게 집안일에 대한 불만을 토로합니다. 그래서 서로의 의무가 네가 잘했냐, 내가 잘했냐 탓하다가 그 가정이 지옥같이 되는 것을 보게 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비단 가정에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직장도 그렇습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국가도 그런 것 같습니다. 사랑 없는 정죄, 결국 나와 타인을 망치는 지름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누군가를 비방할 때, 특히 교회 공동체를 비방할 때, 비판할 때 조심해야 될 것은 그런 점입니다. 내가 교회를 향해 비판할 때 이게 사랑에 근거한 것인가? 증오와 분노에 기반한 것인가? 증오와 분노에 기반한 비판은 결국 그 공동체뿐만 아니라 나 자신도 망치게 되는 것이죠. 과거 이스라엘과 유다의 선지자들은 권력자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죄악에 빠진 왕국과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조소와 분노와 차가운 공정함으로 한 발짝 뒤에 떠서 이 나라의 죄를 지적한 사람들이었냐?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 유다가 무너진다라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다가 권력자들의 미움을 사서 시위대 뜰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기도 하고 많은 핍박과 고난을 받았는데 정작 그 선지자의 말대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유다가 이제 바벨론에서 무너지고 심판이 자행되자, 아, 거봐, 내 말이 맞았지. 너희들 죄 지었으니까 회개하란 내 말 왜 안 믿었어? 이러지 않고 예레미야 애가를 보면 구구절절이 가슴 통회한 눈물을 흘리고 가슴 아파하고 국가를 향한 사랑을 가지고 슬퍼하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도중 자신의 아내가 죽고 장례를 치르지도 못하는 비극적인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허하고 빈 마음을 가지고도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하는 것이 그런 슬픔과 아픔이다. 내가 아내를 잃은 것만큼 슬픔과 아픔이다. 이렇게 전하였습니다. 이 선지자들의 비판이 냉소와 조소와는 거리가 먼 것이죠. 고린도 교회 내에 왜 분열이 있었을까? 싸움이 있었을까? 그 근간에는 사랑 없음이 있었고 교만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장이 왜 은사를 소개하는 장 다음에 기술되었는가? 명백한 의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은사가 신령한 것이 교회 공동체에 가득할지라도 그것은 단순히 교회를 세우기 위한 도구이지 신앙의 목적과 본질이 아닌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렇잖아요. 분명한 것이 오기 전에 불분명한 것 같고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다고. 은사는 온전한 것이 아닙니다. 온전한 것이 오면 그 모든 것은 사그러진다 했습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만이 이 땅에 영원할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교회 공동체에 은사 하나도 없고 사랑만이 가득한 교회, 그것이 더 천국과 같은 곳입니다. 반면에 각종 신비한 기적과 이적이 마구 나타나지만 서로 싸움과 갈등과 분열이 일어난다면 그것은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은 오늘 소위 말하는 사랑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성도의 온전한 본질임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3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1절에서 3절에 나오는 사람을 보면 출중한 은사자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청중들을 휘어잡는 황금의 입, 예언, 말씀의 은사, 믿음의 은사, 구제하고 희생하는 섬김의 은사까지 다 여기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 완벽한 철인이라도 할지라도 마음속에 이 사랑이 없으면 유익이 없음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능력이 많은 신앙인이 반드시 진실된 신앙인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산상수훈 그 마지막 절에 보면은 이제 심판받을 이들이 주님 앞에서 변명하는데 놀랍게도 그들이 은사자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쫓아 행했다. 은사 있는 사람의 모습인 거거든요. 은사자입니다. 근데 주님이 뭐를 하느냐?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에게 천국이 주어졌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무엇을 행해야 되는가? 그것은 사랑인 것입니다. 과거 미국에서 한창 부흥운동이 일어났을 때 1980년대가 이제 텔레비전 이제 전도자들이 제일 이제 위세를 떨쳤던 시대였습니다. 이 당시에 이제 조용기 목사님도 그 영향을 받으셔서 이제 텔레비전 영상으로 이제 강의하시고 전도하시고 그랬었던 건데, 지미 스웨거라는 1980년대에 텔레비전 전도자 중에서 정말 영향력 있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목사님은 해마다 1억 5천만 달러가 넘는 후원금이 모이던 사람인데 참 능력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기도하고 그리고 막 하면 병들이 낫고 텔레비전을 통해 전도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결신하고 황금의 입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이면에 포르노 중독에 빠져서 매춘을 일삼고 살아갔고 결국 매춘부와 함께 찍힌 카메라에 잡혀서 몰락하고만 사람입니다. 어떤 은사가 있느냐? 어떤 능력이 있느냐? 결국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우리가 질문받은 것은 네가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왔느냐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랑이 어떤 종류의 사랑이냐? 이 사랑은 감정적인 고 배타적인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사랑의 첫 번째 특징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은혜를 깨닫고 훈련되는 사랑입니다. 사랑도 사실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랑은 참으로 불같지만 폭력 같은 사랑도 있습니다. 내 식구, 내 가족, 내가 속한 공동체를 사랑한 나머지 내 가족 아닌 모든 것을 배타하는 사랑이 있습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에 속하지 못한 사람은 미워하는 사랑도 있습니다. 이기적인 사랑입니다. 아마 모든 인간은 육체를 입고 있는 동안에는 모두 이런 이기적인 사랑을 가지고 이 사랑에서 벗어나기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랑, 훈련되지 않고는 결코 할 수 없는 사랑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이 사랑은 세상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시길 너희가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방인도 그같이 하지 않느냐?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내 이웃에 너를 핍박하는 자들을 선대하라. 그리고 말하길 너희 하나님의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하나님의 온전하심 우리의 완벽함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이니 너희도 그 온전한 사랑을 붙잡으라는 말인 것입니다. 그것을 생각하고 다시 본문 4절부터 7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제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참 멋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우리가 우리 삶 속에 적용하려 한다면 우리는 즉시 우리 본성과 반하는 불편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 사랑 속에 나를 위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사랑도 사실 나 기쁘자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사랑에는 나 기쁘자고 하는 것이 없습니다. 참고 믿고 견디고 자기를 부인하는 사랑만 있어요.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래요. 성내지 말래요. 자랑하지 말래요. 오래 참으래요. 이 사랑 속에 나를 위한 유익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을 사랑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저 또한 이 말씀이 성경 속에서 우리를 향한 수많은 권면 중 순종하기 제일 어려운 말씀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서 가장 어려운 계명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기질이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기적인데 이타적 사랑의 사람이 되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육식동물에게 초식동물 되라는 꼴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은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다다를 수 없는 사랑입니다. 어찌해야 하느냐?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루하루 훈련해야 되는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 훈련을 한다면 다른 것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새벽 예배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고 뭐 기도 훈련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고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 폐해질 것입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만 남을 것입니다. 사랑 훈련에 우리가 승리해야 본질적인 것입니다. 또한 이 사랑을 행하려면 남에게 변화를 요구하기에 앞서 먼저 자기를 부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통제하고 복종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은 은사처럼 일순간에 오는 능력이 아닙니다. 성령과 함께 계속해서 내 자신을 드러낼 때 맺을 수 있는 열매의 개념인 것입니다. 여기서 보니까 사과나무는 사과를 맺기 전에 씨를 뿌린다 해서 바로 거둘 수 있는 게 아니더군요. 3년에서 5년이 지나야 열매를 딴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사와 열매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은사는 일순간입니다. 열매는 우리가 동행하며 나갈 때 맺어지는 자연스러운 성품입니다. 그래서 지금 안 된다고 절망하실 것도 없고, 그 절망하기보다는 회개하시고 하나님 붙잡고 겸손하게 된다면 사랑의 열매를 반드시 맺을 줄로 믿습니다. 방언도 일순간에 올 수 있고 병고침의 능력 행함도 일순간에 올 수 있습니다. 예언도 일순간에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만큼은 평생을 연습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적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받고자 한다면 받고자 하는 사랑은 언제나 실망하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유한하고 자기가 가진 것밖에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면서 살면 하나님이 그것을 갚아주는 것을 경험합니다. 하나님께서 심은 사랑을 언제든 거두게 하십니다. 이것이 깨달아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천국과 지옥의 식사 풍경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야기인데, 어떤 사람이 천국과 지옥에서 식사하는 모습을 구경하게 되었답니다. 음식이나 환경이 천국은 더 좋고 지옥은 다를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도 천국과 지옥이 모두 환경이 똑같았어요. 그리고 둘 다 긴 젓가락을 쓰고 밥을 먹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손이 묶였어요. 젓가락으로 밥 먹어야 돼요. 이제 밥 먹는 시간이 되자 그곳이 천국이냐 지옥이냐가 분명히 드러났답니다. 지옥에서는 밥을 먹으려고 그 긴 젓가락으로 음식을 각자 입으로 먹으려니까 그 음식이 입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이건 맛있는 음식, 그 풍성한 음식을 보고도 먹지 못하니 도리어 괴로워서 배고픔으로 평생을 울부짖으며 살아가는데 천국에서는 그 긴 젓가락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먹여주더랍니다. 너무나 평화로운 식사 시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이 무엇이냐? 사랑이 우리가 있는 곳을 천국으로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힘들더라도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직장을 천국으로 만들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를 천국 같은 공동체로 만들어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미리 맛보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